<laughs> 이야. 와, 유모차라니.
귀엽다.
다은아.
코딱지 있어.
아, 짜증났죠. <laughs> 가자라.
뭐야?
이따 가서 봐.
어, 해봐.
우와. 오, 진짜 신기해.
쟁반만 나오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겠다.
있잖아. 그치? 어? 내가 이거 150개인가 이거 다 포장하고 다 오리고 다 붙이고 한 거거든?
헐.
근데 영배한테 저 이거
어.
이제 뿌리면 돼?
표지가.
예쁘지 않아? 귀여워.
음.
근데 요즘 일러스트를 많이 한대 요즘에.
아, 그래?
다은아 뭐 보여줄게. 언박싱.
이게 뭔데요? <laughs> 해장되네.
귀엽지? 이거 쓰고 사파리 가야 되고.
어?
와우.
아, 왜냐면 여기에
짜파리가
아, 너무 귀엽다.
이 줄이 있거든.
귀엽다.
그지?
예선 니도 맞겠다.
야, 안 되지.
너무 웃기지?
다은이 한번 씌워보자.
나
딱 맞네.
어.
맞네.
아, 귀여워.
야, 딱 맞아. 너무 귀여워.
어, 너무 귀여워. 아니, 모자를 잘 쓰고 다니더라고.
나 안 그래도 모자 살라 그랬는데.
너무 귀엽다.
아, 여기 봐야지. 어우. <laughs> 여기, 여기.
오겠구만. 바로 올 거야 아니면 집에 두겠다고 거야. 난 이제 만났어. 시간이 한번 보기. 아, 집에 가서 간호하고 병원 데려다주고 다 했어.
이게 이렇게 연동이 되니까 모니터를 할 수가 있어 좋아.
마누라 집만 가도 막 다음 음식 시켜다 주고.
그지?
앞으로 만나러 만나러
그치.
꼴을 틀 수가 있잖아. 근데 니는 이미 끝났고.
전 비빌 수 없다고 생각해요.
어. 지연쌤 무섭다.
퇴근! 요! 아, 오늘 원피스에 가방 이렇게.
자료국이야?
Main dish, please. 야라랑. Yes. 자, 처음에 어떻게 먹었었으면 좋겠어?
간단하게 먹어줄래?
음!
맛있어?
음! 야! 어, 맛있는가?
응.
너 또지? 이거 너 거야. 일로 와봐. 먹냥 개냥에서. 원래 쓰던 또지 브러쉬가 있는데 <laughs> 또지가 싫어해가지고 다시 산 브러쉬인데 이게 진짜 신기하다요? 봐봐요. 이렇게 털을 이게 안 아프대요. 그래서 이렇게 해도 사람이 해도 안 아프더라고요. 하면은 강아지 털을 빗었을 때 털이 여기 끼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여기 버튼 누르면 이렇게 털이 빠진대요. 됐다 큰 박스.
내가 준비한 생일 선물이야.
에? 이거 완전 과대포장! <laughs> 아. <laughs> 춘식이! 그거 멀리서 그러지 말고 일로 와봐.
에? 이게 언니한테 오라니까? <laughs> 언니한테 오라고. 근데 왜 얘 코가 없어? 얘 원래 코가 없는 거야.
불량인가?
약간 라이언 짝퉁스 같은데.
아니야! 이거 카카오 프렌즈.
<laughs>
너 진짜 말 조심해.
오케이. 아, 춘식이 여기 되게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많네.
응.
자, 마지막 라스트! 어머, 박스가 너무 이렇게 난리 부르스. 아, 이거 뭐야? 이거 옷인데? 딴따단 따라다라단 딴따단 따라단. 어머, 색깔 너무 예쁘다. 어머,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머! 예쁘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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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염된 부분? 없네요, 다행히. 읍스, 읍스. 어머, 예쁘다. 사이즈는 스몰입니다요. 벨트까지. 세트, 세트. 왜 그러고 있어? 응? 왜 그러고 있어?
또지 옷이랑 커플이야.
아, 그러네. 또지랑 커플. 근데 쟨 저거 샤워 가운이잖아. <laughs> 아, 너무 귀여워. <laughs> 신발은 리스. 근데 딱 길이감도 또 딱인 것 같고요. 일단 촉감이 되게 좋아요. 막 거칠거칠하고 그런 게 없고, 그리고 이거 디테일이 되게 좋다고 해야 되나? 여기도 다 단추로 되어 있어서 주머니도 이렇게 있고, 딱 무슨 맞춤 정장? <laughs> 맞춤 해놓은 것처럼 완전 저한테 딱 잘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수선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완전 대만족! 부드러워?
만져봐, 여기.
오, 그러네.
그리고 빠짐이 너무 귀엽다.
헐, 뭐야? 빼빼로 같아. <laughs>
또지야. 하나. 고구마도 채취해줄게.
어, 빠시락 소리 난다.
어.
또지가 좋아하는 빠시락 소리 나는 거네. 어머, 관심 갖는 거 봐.
응. 저번에 저거 풀어가지고 한번 해볼까요?
아니, 그림이 다 귀여워, 이거.
어, 그러네.
정말 귀여워.
아, 저
네, 포트는. 그래서 요거는 길면 3개월 정도는 큰 변화 없이 먹을 수 있어요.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다고요?
네네.
얘는 뒤집어가지고 넣으면 된다고요?
네네. 그래서 근데 이거는 일반 레드라서 최대한 빠른 시일 안에 드시는 게 좋죠.
음, 음.
어, 없네, 아직? 아, 저기 하고 있다. 안녕하세요. <laughs> 또지! 또지야! <laughs> 귀여워. 아, 귀여워.
네.
아이고, 이뻐졌네.
야, 입어요. 이거 입으세요. 이거 입어야 집에 가. 헉, 집에 안 갈 거야?
얼랄라.
헉, 이거 집에 안 갈 거야? 지 마시고요. 손도 같이 여기다 끼는 거 아니에요? 여기다 와요. 우리 또지 하고 이뻐. 됐다. 됐다, 됐다, 됐다. <laughs>
너 지갑 좀 너가 들어줘, 잠깐.
남의 집 참견.